세리는 하니 돌잔치에서 나영훈의 뻔뻔함을 물리치고 LX 호텔 피아니스트로 당찬 독립을 이어간다. 오강수는 독고탁의 넌 OCP줄이 아니야 폭탄 발언에 출생의 진실을 찾아 방황하며 세리의 부모가 있다는 것에 감사해 조언으로 한 발 내딛는다. 마광숙은 한동석에게 설렘 가득한 키스를 선물하며 납골당에서 시작된 사랑을 맹세. 오천수는 장미애와 동행하며 공금횡령의 상처를 치유하려 하지만 독고탁의 음모가 술도가의 평화를 위협한다. 오흥수는 지옥분의 원장 산책에 질투 폭발. 문미수는 새 가족의 꿈을 꾼다. 이 운명의 소용돌이 지금 뛰어들어 보세요. 레스토랑, 세리의 빛나는 독립 LX 호텔, 레스토랑, 황금빛 샹들리에 아래 세리의 피아노 연주가 잔잔히 흐른다. 단발머리로 변신한 그녀는 검은 드레스에 은빛 귀고리를 착용, 자유와 자신감이 넘친다. 손님들은 그녀의 연주에 빠져들고 한 투자자는 저 연주자 대단하군요. 계약하고 싶어요라 속삭인다. 세리는 연주를 마친 뒤 미소로 고개 숙이며 박수를 받는다. 오범수는 레스토랑 입구에 서서 그녀를 바라본다. 세리 하니 돌잔치에서 나영훈을 당당히 물리치더니 이렇게 빛나는 어른이 됐어. 그는 조심스레 다가간다. 세리야, 여기서 이렇게 연주하는 모습 정말 대단해. 세리는 피아노 뚜껑을 덮으며 교수님 오랜만이에요. 돌잔치 이후 정신없었죠. 오범수는 걱정스레 묻는다. 그날 장미애 사장님과 대립하고 괜찮아? 공금횡령 일 많이 아팠을 텐데. 세리는 눈시울을 살짝 붉히며 아파도 전 제 인생 찾았어요. 엄마가 경영학 강요했지만 피아노가 내 길이었어요. 지금 억대 연봉 벌며 자유로워요. 오범수는 세리, 부모님과 얘기해봐. 사장님, 돌잔치에서 무너지셨어라. 조언한다. 세리는 고개를 저으며 엄마 말 안 들을 거예요. 공금횡령 거짓에 속았던 내 인생, 이제 내가 살아요. 그래도 교수님 연락은 피하지 않을게요. 오범수는 미소 지으며 세리, 그날 내가 나영훈에게 돈으로 행복 못 산다 한 거 잊을 수가 없어. 한이도 너 덕에 웃었어. 세리는 한이 첫돌 잊지 못할 거예요. 교수님 덕에 제가 거기 있었죠 라 답한다. 두 사람은 따뜻한 눈빛을 나누며 한층 가까워진다. 술도가 창고 오강수의 방황과 깨달음 술도가 창고 새벽녘. 오강수는 낡은 나무 상자에 기대선다. 손에는 어머니가 남겼다는 귀고리가 쥐어져 있다. 독고탁의 말이 머릿속을 맴돈다. 넌 OCP줄이 아니야. 그는 한봄에게 전화한다.
봄아, 내가 오씨 가문이 아니라면 장미애 사장님이 내 출생과 관련 있을까? 돌잔치에서 사장님 눈빛이 이상했어. 한봄은 강수 오빠 세리 만나봐. 세리도 부모님 거짓 때문에 아팠잖아. 너도 진실 찾아야 해. 오강수는 술도가 마당에서 세리를 만난다. 달빛 아래 세리는 피아노 연주 후 받은 꽃다발을 들고 있다. 강수, 무슨 고민이야? 얼굴이 안 좋아. 오강수는 떨리는 목소리로 세리씨, 독구타기 내가 오씨 피줄이 아니래. 장미애 사장님이 뭔가 아는 것 같아. 돌잔치에서 날 보던 눈빛이. 세리는 그의 손을 잡는다. 강수, 나도 돌잔치에서 엄마의 공금횡령 진실 알았어. 아파도 부모가 있다는 것만으로 감사해. 난 거짓 속에서 내 인생 잃었어. 너도 방황 말고 진실 마주해. 오강수는 세리씨 사장님께 물어볼 용기 내볼게. 고마워라 다짐한다. 세리는 강수, 나도 교수님 덕에 용기 냈어. 우리 같이 이겨내자라 미소 짓는다. 장미애는 세리의 빈 방에서 그녀의 어린 시절 사진을 만지작거린다. 세리야, 돌잔치에서 내 거짓 다 까발렸지. 엄마가 잘못했어. 눈물이 뺨을 타고 흐른다. 독고탁이 들어오며 여보, 세리는 돌아올 거야. 술도가 놈들 때문이야. 장미애는 여보, 세리가 강수와의 비밀을 알면 우린 끝이야라 흐느낀다. 그때 오천수가 방문한다. 사장님, 세리씨와 얘기해야죠. 하니 돌잔치 이후로 세리도 많이 아팠어요. 장미애는 떨리는 목소리로 천수도련님, 세리가 날 용서할까요? 공금횡령 때문에 딸 잃었어요. 오천수는 사장님, 진심이면 세리도 알 겁니다. 같이 술도가 가요. 두 사람은 술도가로 향한다. 마당에서 세리를 마주한 장미애는 무릎을 꿇는다. 세리, 공금횡령 사실이야. 귀해지려 거짓말했어. 미안해. 세리는 눈물을 흘리며 엄마 왜 그랬어? 강수와 무슨 관련이야? 오강수가 다가와 사장님, 제 출생 진실 말해줘요. 독고탁이 뭘 숨기는 거죠? 장미애는 떨며 강수야, 나중에 다 말할게. 세리 엄마, 믿어줘. 오범수는 세리를 안으며 세리, 천천히 받아들여. 한동석의 집. 마광숙의 심쿵키스 한동석의 집. 저녁. 마광숙은 손수 담근 김치와 문미순의 떡이 든 바구니를 들고 온다. 동석씨, 돌잔치 소란으로 당황해서 도망쳤어요. 사과할게요. 한동석은 따뜻한 미소로 광숙씨, 당신이 도망쳐도 내 맘은 납골당에서부터 따라갔어. 마광숙은 부끄러워하며 천수도련님, 미순씨 음식에 제 맘 담았어요. 라 밥상을 차린다. 된장찌개 향이 집안을 감싸고 한동석은 광숙씨, 이거 먹으면 평생 당신 음식만 먹고 싶네라 장난친다. 식사 후 마광숙은 용기를 낸다. 동석씨, 돌잔치에서 세리 일로 당황했지만 약속한 사과 지금 할게요. 그녀는 한동석의 뺨에 살짝 키스한다. 한동석은 놀라며 광숙씨, 이게 사과면 매일 도망쳐도 돼 라 웃는다. 마광숙은 얼굴을 붉히며 동석씨 납골당에서 시작된 우리 영원히 가자라 속삭인다. 한동석은 그녀의 손을 잡으며 광숙씨, 앞으로 어떤 소란에도 안 도망칠게라 맹세한다. 창밖 달빛이 두 사람을 비춘다. 오흥수 가게, 질투와 깨달음. 오흥수 가게 손님들로 북적거린다. 지옥분이 들어와 흥수씨, 병원 원장이 구름이랑 산책했는데 구름이가 꼬리 흔드는 거 봤어야 해. 오흥수는 툴툴거리며 옥분아, 원장이랑 왜 자꾸 붙어 다녀? 구름이 걱정돼서 그래. 지옥분은 웃으며 흥수씨 질투? 원장은 구름이 건강 챙겨주는 거야. 오흥수는 발끈한다. 질투? 내가 왜? 그냥 옥분아, 너도 구름이도 소중해서. 지옥분은 흥수씨, 솔직해져 라 장난치며 나간다. 오흥수는 오천수에게 전화한다. 형, 옥분이 자꾸 원장 얘기하는데 왜 화나지? 오천수는 흥수야, 그건 사랑이야 하니 오흥수는 형, 그럴 리 없어 라 외치지만 가슴은 쿵쾅 뛴다. 그는 가게 카운터에서 구름이 사진을 보며 중얼거린다. 옥분아, 내가 질투한 거 맞나? 문미순의 편의점. 새 가족의 꿈 문미순의 미순네 편의점. 오천수는 하니 돌잔치 떡을 나눠주며 미순아, 세리랑 사장님 화해했으면 좋겠어. 돌잔치 소란도 컸잖아. 문미순은 천수 오빠, 세리도 오빠 덕에 진심 알게 될 거야. 나영훈 같은 사람 물리친 세리. 대단했어. 오천수는 미순아, 영주도 곧 미국에서 돌아오는데 우리 법적 문제 끝나면 새 가족 시작하자. 문미순은 하니 사진을 보며 천수 오빠, 하니도 허락할 거야. 우리 같이 웃자. 두 사람은 떡을 나누며 희망을 꿈꾼다. 독고탁의 회사, 음모의 그림자. 독고탁의 회사, 어두운 사무실. 그는 소전무와 통화한다. 공금횡령 조사, 경찰이 코앞이야. 강소연 입 다물라고 해. 그는 장미애에게 여보, 세리가 알면 우린 끝이야. 술도가 놈들 절대 용서 안 해. 장미애는 여보, 세리한테 다 말할까 무서워. 강수가 내 아들인지 진실이 두려워라 흐느낀다. 독고탁은 책상을 치며 내가 술도가 무너뜨리고 세리도 돌려놓겠다 라 으르렁거린다. 창밖 번개가 그의 그림자를 길게 드리운다. 술도가 마당, 오범수의 다짐. 술도가 마당. 오범수는 한이를 안고 세리와 이야기한다. 세리, 돌잔치에서 나영훈이 한이 데려가려 한 거 다시 생각해도 화나. 세리는 교수님, 한이는 우리 가족이에요. 나영훈 같은 사람한테 못 줘요. 오범수는 세리, 내가 그날 한이 지켜줬어. 나도 한이 아빠로서 절대 흔들리지 않을게. 세리는 교수님, 한이는 우리 웃음이에요. 같이 지켜요라 답한다. 두 사람은 한이의 잠든 얼굴을 보며 미소 짓는다. 당찬 선택, 진실과 사랑의 여정술도가의 밤은 고요하다. 세리는 피아노 앞에서 범수형, 내 인생 내가 살아라 다짐한다. 오강수는 귀고리를 쥐며 세리씨 장미애 사장님께 진실 물어볼게. 마광숙은 한동석과 동석씨 매일 키스할까? 라 장난친다. 오흥수는 옥분아, 구름이랑 산책 가자 라 용기를 낸다. 오천수는 미순아, 영주랑 새 가족 되자. 독고탁은 술도가 내가 끝장낸다라 중얼거린다. 술도가의 불빛은 희망과 진실을 품는다. 세리의 당찬 피아노, 오강수의 출생 방황, 마광숙의 심쿵 키스, 독고탁의 음모, 오범수의 한이 다짐, 오흥수의 질투 폭발까지. 제 뇌피셜, 다음 화, 장미애의 강수 비밀 고백, 한동석 마광숙 약혼, 세리강수 오빠 동생 확인, 어떤 장면이 쿵쾅거렸나요? 댓글로 감상, 예측 다 쏟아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필수, 본방 사수하세요. KBS 주말드라마 매주 토일 저녁 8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